아, 여기가 바뀌었네? 네, 맞아요. 이미 바뀌었어요. 저건 뭐예요? 윈도우가 아니예요? 그냥 도우가아니요 아니예요? 윈도우가 아니예요. 윈도우가 아니예요. 아, 윈도우요 ओलम <laughs> <laughs> 아 이거 난난내 픽스를 어, 이거 이거 나와 이거 나가 잠깐만 나와 노노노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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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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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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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잠깐만 잠깐만 아그대널찍해서 좋네 지독된 개완전 와리스도 n 소 오픈 저스트 오픈 아이콘 스크린 바이 스크린 다스 아, 틱스크린 아, 여기 밑에도 피니시 했구나. 여기도 피니시. 아이, 잠깐만 나봐 봐. 나봐 봐. 피니 네. 여기 여기 피니시했다고 이것도 올 피니시. 음, 음. 아, 여기 아직도 쌀, 쌀을 쌀을 딱 갖다놨네 양내도높

이게 이게 그거구나 이제. 엑소 네, 여기 타이레놀 부분의 집인데 이제 집이 완공되어고 잠깐만 비켜줘봐요. 잠깐만, 잠깐만 비켜줘봐요. 다른 건 몰라도 제가 봤을 땐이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게. 이게 이게 베스트 같아. 이게 비슷한 베스트. So wide. Yeah, 예. good. 예. Yeah. 잘했네. 여기 이 이거 쉐드 좀 하나 만들어 줘야지 이렇게 쉐드. 이 쉐드 라이크디스 like 쉐드. 아, 부담할 거는 그러는데. 예. 너튼나테 입속 키스. 예. 쉐드 를 만들어 줘야지. 이거는 데스디오 유어 허즈번드스 듀티. 어. 더 부담할 자, 자 여기 보세요. 자, 두분쓰세요자 여기에 어, 황성현 님께서 이렇게 어, 서민 집 지어주는 프로젝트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이 완공됐다고 해가지고 지금 밖에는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찾아왔습니다. 자, 이 명패를 전달하고 어, 이 타이레놀이 항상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어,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디스마이스 돈페이스드 아웃 아사이드 서스 인사이드 넥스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자 받으세요. Thank you very 황성연, for giving us the opportunity to build our house. 예, 넥스 타임 올레 있었어, 쏠 황성연. 황성연 yeah. 쏠? 어 아니면 어, 황성연 okay, 님. 황성연 님. 오케이 님 이거 붙여줘자 다시 한번. 황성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요. 오예. For giving a chance and opportunity yeah. to have to build our own house. But <himizen> you are hmm, husband, not happy. 껄라, <ối> thank you, not happy. Thank you, 한성연님. 황성연님 한성연님, for sponsor. 네, thank you very much. 네. 자, 이제 화장실도 됐고하니까는 이쁘게 잘 사세요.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잘 사세요. 바이바이. 잘 사세요. 바이바이. 쌀 25kg 두개그 다음에 분유 하나 2kg짜리 분유 하나 캔 10세트 그 다음에 라면이 라면이 네 세트입니다. 넷 세트 라면 넷 세트예요. 네 세트예요. 깐치 깐통 스무 개 하고 해서 네 세트. 다 여기, 여기, 여기. 오, 잘 생겼네. 이쁘네. <laughs> 하나는 아, 저기야. 아, 세트. 메이크업 올레디. 어, 눈 떴네. 아이고. 어, 잘 생겼네. 어? 어때? 요즘 일 해? Do you work now? 너. No? Your 이제 b e c 어? Your b 이제 no p r o b l e 어. 그럼 일을 찾아야지, 이제. 응? You have to look for your job. 어때? 어 이거 좀. How are you? 어. 바람이 간트. 나한 안센. 안스. 모스키토 스 모러 모스키토 말라밍 나목 응. 꼬이 네. 저기 저 모스키토 킬러를 켜놔 아, 모기장이 있어야 되겠네. 유바이 모스키토넷. 모스키토. 넷 유바이 모스키토넷. 어? 누가 누가 막내지? 막내 크리스탈. 샤 크리스탈. 크리스탈 어. 크리스탈. 잔이 어. 아아아이튼노프라블 크리스탈. 알 할로. 어. 다다 아, 아, no <laughs> 어. 어. 닫겠구나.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자. 지금 몇 시야? 8도 클락. 와와 타이밍이 신나8시8시 아, 6 f i f 예, 6스6 식스 6 i 어, 난난넷 <laughs> <laughs> 세븐오 클락 <laughs> 소리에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빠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펼쳐 보세요. 하마연의 비즈 펼쳐 보세요. One, two, three, five thousand. 예, one, two, three, five thousand. One, two, three, four, five. Game, take y o u Samida. Thank you so much for the money. Yeah. 미국에서 보는 거예요. 이 Disney, 프람 아메리카. 아메리카? 예, 아메리카. Anyway, he's Korean. 아침에 okay. 잠다 깨워서 미안해. 얘가, 얘가, 폴스트? 응, 스트 세컨, 세컨. 세컨. 세 어, 다음에 크리스탈. Jadi menyentuh, jadi sampai jalsa sini dah. thank you because this is so much, so okay, many.